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고난주간 넷째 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백사십오 장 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그 상하신 머리 조롱과 욕에 쌓여 가시관 쓰셨네. 아침 해처럼 밝고 주님의 얼굴이 고통과 지옥으로 창백해지셨네.
주당하신 그 고난 죄인 위함이라 내 지은 죄로 인해 주 형벌 받았네. 내 주여 비옵나니 이 약한 죄인을 은혜와 사랑으로 늘 지켜주소서.
무슨 말로 주께 다 감사드리며 끝없는 주의 사랑 한없이 고마워 보잘것없는 나를 주의 것 삼으사 주님만 사랑하며 나 살게 하소서.
우리 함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간절히 기다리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고난주간 넷째 날을 맞이하여 주님의 십자가 생각하며 그 사랑 그 은혜 기억하며 머리 숙여 싸우니 주님 이 자리에 함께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큰 은혜와 사랑과 능력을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가상칠언 십자가 위에서의 일곱 말씀 가운데서 네 번째 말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이 말씀 생각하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제 그 눈길을 당신 자신에게로 돌리셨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첫 번째로는 원수들에게, 대적자들에게 눈길을 돌리시면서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눈길을 멸망에 빠진 인간 옆에 있는 강도에게 눈길을 돌리셨습니다. 그리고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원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는 그 눈길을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 그의 육신의 어머니와 그의 그와 함께한 귀한 주의 백성들에게 눈길을 돌리셨습니다. 그리고 내 어머니이시다. 나 대신 이 어머니를 내가 잘 섬기도록 하라 라고 하시는 사랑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네 번째로 주님께서는 자기 자신에게 눈길을 돌리셨습니다. 그 고통과 아픔 가운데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오늘 네 번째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목요일 밤에 잡히셨습니다. 그리고 밤새도록 취조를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전 아홉 시경에 십자가에 달리시게 됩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신 후에 열두 시경이 되었을 때 그때 온 세상이 깜깜해졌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제육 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라고 했습니다. 육 시 곧 정오를 의미합니다. 그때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구 시까지, 다시 말해서 오후 세 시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이제 세 시경이 되었을 때 주님께서 큰 소리로 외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고 외치셨습니다. 이 말씀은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이렇게 큰 소리로 주님께서 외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십자가의 고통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큰 소리로 외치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주님께서 당하신 그 십자가의 고통 그 고난이 얼마나 큰가를 우리는 이 부르짖음과 이 외치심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듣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의문이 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셨다는 말인가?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는 이 사건이 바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버리시는, 예수님이 버림받은 사건이라는 말인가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저 문선명 통일교 이단에서는 그렇게 말을 합니다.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가지고 영혼만을 구원했을 뿐이지 사실은 실패한 그러한 십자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문선명이 와서 온 세상을 전체적으로 다 구원하도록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단에서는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시는 이 사건이 우리 주님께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하는 이 사건을 통해서 주님의 십자가를 낮추어 보는 그 의미를 깎아내리는 그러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십자가 위에서 주님께서 선, 말씀하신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그 의미를 깊이 깨닫게 되면 참으로 이 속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고 또한 크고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 기억해야 할 진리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 인생들이 저지르는 죄가 참으로 크고 참으로 깊고 참으로 어둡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들이 저지르는 그 죄가 참으로 악하고 참으로 추하고 참으로 끈질기고 참으로 깊고 넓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들이 저지르는 죄는 너무나도 깊고 너무나도 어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지우기 위해서는 참으로 우리 주님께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칠 수밖에 없는 그 고난을 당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지우는, 지우는 것이 그만큼 어렵습니다. 우리가 죄사함을 받는 것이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치지 않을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깊은 것입니다. 제가 그 전에 금강산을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금강산에 갔더니 그곳에 김일성 수령 만세라고 이렇게 크게 새겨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 금강산, 그 아름다운 금강산의 그 큰 바위에다가 새겨놓았습니다. 안내하는 사람의 말을 들어보니까요, 그 깊이가 일 미터 정도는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글씨의 크기가 오에서 십 미터 정도의 큰 글씨였습니다. 금강산 그 아름다운 바위에다가 깊이가 일 미터나 되고 또한 크기가 오에서 십 미터나 되는 이 큰 글씨를 어떻게 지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참 저 글씨를, 저 빨갛게 새겨놓은 글씨를 지우는 것이 어렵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죄가 그렇습니다. 우리의 죄를 사함받고 우리의 죄를 지우는 것이 그만큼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인간들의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쓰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이 모습을 보시고 그 모습이 너무나도 추하고 너무나도 어둡고 너무나도 어지럽고 혼탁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그 얼굴을 돌리셨습니다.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도 우리 주님께서 인간의 모든 죄를 뒤집어 쓰시고 십자가에 달려 계신 그 모습이 너무나도 처참하고 너무나도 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그 얼굴을 돌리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자식이 시궁창에 빠져가지고 그 오물을 다 뒤집어 쓰고 집으로 들어왔을 때 그때 그 부모가 뭐라고 말을 합니까? 얼굴을 찌푸리면서 고개를 돌립니다. 그러면서 빨리 가서 씻어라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지금 그런 상태에 처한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의 그 추하고 그 더러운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매달려 계실 때에 그 모습이 너무나도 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마저도 고개를 돌린 것처럼 여겨졌습니다. 우리 주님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서도 고개를 돌린 것 같은 그러한 마음이 드셨기 때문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짖으셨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죄를 씻기 위해서는, 우리의 죄가 너무나도 추하고 더럽기 때문에 그것을 씻기 위해서는 하나님까지도 고개를 돌리실 만큼 우리 주님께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이처럼 죄는 무서운 것입니다. 이 죄를 씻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이 고개를 돌리셨다고 그렇게 외치실 만큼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합시다. 우리의 죄를 씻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과 같은 그러한 부르짖음을 외치셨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더욱더 깊이 마음속에 간직합시다. 그리고 죄가 얼마나 추하고 얼마나 악한가를 생각하면서 죄에 빠지지 않고 죄를 멀리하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는 믿음을 간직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계실 때 인간들의 죄를 씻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도 고개를 돌린 것과 같은 그런 고통 가운데 계실 때 뭐라고 부르짖었습니까? 엘리 엘리라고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부르짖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도 고개를 돌린 것과 같은 그런 고통을 당하실 때, 그때 우리 주님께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을 부르셨습니다. 고개를 돌리신 것 같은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어린 아이들이 잘못을 저질러서 매를 맞습니다. 그 매를 맞을 때에도 어떻게 합니까? 매를 때리는 그 엄마 품으로 뛰어들어가면서 엄마 엄마 하고 울부짖으면서 뛰어들어갑니다. 우리 주님께서 지금 그러한 상태에 계신 것입니다. 인간들의 모든 죄악을 씻기 위해서 그 고통을 당하실 때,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실 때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을 불렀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달려갔습니다. 우리도 그래야 합니다. 어떤 어려움과 고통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도 외면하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부르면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부르면서 하나님 앞으로 달려가야 합니다. 어떤 성도님이 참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많이 당했습니다. 그런 일들이 여러 가지 겹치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성도님이 이렇게 부르짖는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제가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닙니다. 물론 제가 죄를 짓기도 했습니다마는 다른 사람들보다 그렇게 큰 죄를 짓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왜 그러십니까? 나에게 이렇게 엄하게 대하십니까? 라고 부르짖던 그 음성이 생각이 납니다. 그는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탄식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탄식하면서도 부르짖으면서도 하나님 어찌하여 그러십니까? 하나님 어찌하여 그러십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부르짖던 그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던 것을 생각하면서 위로를 받은 기억이 납니다. 그렇습니다. 큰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부른다고 하는 것은 때로 그 부르짖음이 원망의 부르짖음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부른다고 하는 것은 그 속에 믿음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다는 믿음, 하나님께서 이 고통과 이 괴로움을 다 끝마치게 해주신다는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부르게 됩니다. 사실 우리 주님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하는 이 부르짖음은 구약성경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말씀을 인용해서 부르짖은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시편 말씀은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짖는 그 음성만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이십이 편 이십사 절 뒷부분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 얼굴을 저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부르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듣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그렇게 부르짖었지만 그 부르짖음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숨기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눈으로 볼 때는 얼굴을 돌리신 것 같지만 결코 얼굴을 돌리시지 않으십니다. 언제든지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어느 시각장애인 소년의 이야기입니다. 이 시각장애인 소년이 이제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학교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 소년은 학교도 다니고 또한 혼자서 길을 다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학교 다니는 시각장애인 소년을 그 어머니가 훈련을 했습니다. 이 아이와 함께 버스를 탑니다. 그리고 몇 정거장 버스가 지난 다음에는 이 아이가 내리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 번 반복하면서 버스를 타고 같이 내리고 또 학교에 갔다가 또 버스를 타고 다시 돌아오는 이 일을 계속 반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제 어느 정도 이 아이가 익숙해지게 되었습니다. 혼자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가 이제 혼자 가서 학교를 다녀오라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 아이가 혼자 갔습니다. 여러 번 혼자 학교를 다닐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어느 날 이 아이가 그만 깜빡해 가지고 내릴 때 내리지를 못하고 한 정거장 더 가서 내리게 되었습니다. 한 정거장 더 가서 내리다가 보니까 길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학교를 갈 수 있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어찌할 바 모르고 당황했습니다. 그때 큰 소리를 질렀습니다. 엄마, 엄마 어디 계세요? 나 길 잃었어요 하고 큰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때 갑자기 그 어머니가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의 손을 붙들고 학교로 데려가셨습니다. 이 아이가 그동안 혼자서 버스를 타고 가고 있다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은 그 어머니가 말은 하지 않았지만 이 아이와 함께 버스를 타고 있었습니다. 이 아이의 뒤를 따라오면서 그 아이가 학교를 잘 가는지 하는 것을 늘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길을 갈 때 어떨 때에는 길을 잃어버립니다. 어려움과 환난을 당하게 됩니다. 이때 우리 하나님께서 어디에 계시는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곁을 떠나시는 적이 없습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면서 마치 하나님께서 그 곁을 떠나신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짖으셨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님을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님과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이 은혜의 손길은 지금 우리에게도 여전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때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하여서, 때로 우리가 환난을 당하여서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짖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곁을 결코 떠나신 것이 아닙니다. 이 믿음 가지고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주님 바라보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두려움 없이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도 우리의 그 추악한 죄악을 씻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외치셨습니다. 주님, 우리의 죄악의 무거움을 깨닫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죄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께서 부르짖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신 것처럼 우리의 인생길에서 우리가 부르짖을 때에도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처럼 생각될 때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 교통하심, 위로하심, 회복하심의 역사가 고난주간 넷째 날을 맞이하여 십자가의 은혜를 간절히 바라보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